네. 다음으로 국회의원을 지내셨고 세계 한상 드림 아일랜드 대표이사이신 양창영 대표님의 축사 말씀이 있겠습니다.
순서에 없는 말씀을 드리게 되었습니다. 그러나 오늘 오신 여러분들이 그동안 해외 동포에 보내준 그 관심과 애정이 있어서 많은 말씀 안 드려도 이심전심으로 다 통할 줄 알고 있습니다. 저는 육십 년대, 칠십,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우리가 살 길은 보다 많은 인력이 해외로 진출해야 된다는 나름대로의 철학을 갖고 해외 인력 진출 사업만 열심히 하다가 구십 년대부터는 한 칠백여만 명 동포사회가 있고, 또 오늘날 우리나라가 국제 세계 십 위권의 경제 대국이 되었을 뿐만 아니라 모든 면에서 엄청난 발전을 도모한 걸 보고 이제는 해외에 있는 칠백오십만 동포가 조국을 돕는 시대가 되었다라는 생각을 갖고 보다 많은 해외 동포가 조국의 경제적인 뒷받침을 해주시고 조국에 돌아와서 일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을 마련해야겠다라는 나름대로의 생각을 갖고 어, 방금 소개해 주신 세계 한상 드림 아일랜드를 에, 저희들 인천 영종도에 백만 평 정도를 에, 지금 개발하고 있습니다. 아, 지난 연말에 십이월 십일부로 일 차 연약 지반 개량 공사 일 차는 준공을 마쳤습니다. 언제 기회 되면은 이, 이번 포럼에 참석하셨던 모든 분들 한번 따뜻한 날씨가 되면은 한번 초청해서 어, 저희들이 하고 있는 모습도 보여드리고, 이제는 해외에서 활동하셨고 또 그동안 참 많은 애국적인 일이 있었고 기록이 있습니다만 조국에 돌아와서 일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을 만-, 마련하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. 오늘 이 포럼을 위해서, 어, 조롱제 이사장님과 이형모 재외동포신문 사장님께서 많은 수고를 해주셨는데, 에, 오늘 또 참석해 주시고 또 여기에 포럼에 직접 발제를 해주시고 토론해 주시는 과거 이민관계에 많은 역할을 해주셨던 교수님들이나 모두 좋은 의견 내주시기를 부탁합니다. 한 가지 일본에 제가 한 사, 오 년 전에 아베노믹스에, 아베노믹스를 발의하고 주창하고 또 아베 정권에 기여했고 <clears throat> 일본의 십, 저, 어, 영, 일, 어, 일 점 사 퍼센트까지 이 인구가 증가될 수 있었던데, 에, 아베노믹스 그 경제학자들이 주장했고 또 거기에 정책에 반영했던 것이 이 일본의 해외 동포, 재외 동포, 브라질이라든가 중남미 쪽으로 많이 가셨었는데 그분들 사 세, 오 세 되는 자손들이 많이 돌아와서 니케이진 역할을 해줬기 때문에 인구 증가에 기여를 했다는 걸 한 말씀 드리고, 해외 동포 여러분들 칠백오십만 동포 많은 분들이 조국에 돌아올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만드는데 좋은 의견이 나왔으면 감사합니다. 저는 저, 거듭 해외 동포에 많은 애정을 갖고 계시는 분들이 오셨고 또 해외 동포 대표로도 많이 오셨는데 여러분들의 건승을 빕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기를 빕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대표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다시 한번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.